왜 근데 제클 다 엄마가 좋아했나?
우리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, 우리.
아니 새우젓 우리 맨날 새우젓 얘기해. 아이고 보면은 아버지 새우젓 지난번에 하여튼 아유
삐졌다잖아. 네가 새우젓 안 갖고 왔다고 한다고. 올케가. 그래서 안 한다고 한대야.
그냥 핑계를 만드는 거지 뭐. 안 할 핑계.
건수를 잡았잖아.
건스를 잡았어. 와, 저 나무도. 와.
술 따른겨?
응, 알았어.
이제 절해.
알았어.
그래요. 그래, 그래.
네.
사랑하는 자들아. 하멸 남궁 공휘 횡지묘 배 천안 전시 순예 부좌.
아유, 우리 엄마 안 추운가. 아유, 우리 엄마 추워서 어떡한데.
추워서 어떻게.
아유,
우리 엄마 추워서 어떻게 한대요? 엄니.
내가 따로?
따라.
네, 두 잔 따드려야지. 아버지도 있고 엄마도 있고.
세 번 남았어. 세 번 남았어.
그러면 나눠서 하는 거 이렇게?
응.
나머지 우리가 먹어야 되니까 다 털면.
아유, 엄마, 엄마, 아버지.
<coughs> 아유, 하늘 맑고, 하늘 맑은 건 아니지. 구름이, 야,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다. 아름답다. 엄마가 그 짝이야? 나 헷갈려 맨날.
어?
<laughs> 맨날 헷갈려.
엄마 이쪽 계시 엄마. 우리 엄마. 아유, 우리 엄마 추워서 어떡해. 엄마 잘 계셔. 자손도 잘 되게 해주세요. 우리 막내 아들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.
네, 다 잘 될 겁니다. 잘 될 것입니다.
맞아.
다들 뭐 그렇지. 샥, 샥.
거기.